안녕하세요, 고객님. 국제콤바인 가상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국제콤바인은 강력한 터보 엔진으로 빠른 작업 속도는 물론이고 습전 작업에서도 여유 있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국제콤바인은 유압 전자동 미션을 장착하여 신속한 회전으로 작업이 매우 편리합니다. 벼를 끌어올리는 예치부와 탈곡통도 막히거나 벼 손실 없이 시원하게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국내 공급률 1위 국제콤바인 대리점을 통해 직접 확인해보세요.